어둠을 밝혀주는 소중한 빛. 인류는 빛을 이용해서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었던 세상을 탐구하였습니다. 또 하나의 도전, 4세대 방사광. 10억 분의 1m 크기의 나노 세계를 볼 수 있는 빛. 천조분의 1초의 짧은 순간을 포착할 수 있는 빛.
포항 4세대 가속기는 기존의 3세대보다 1억 배 밝고 1000배 빠른 속도로 살아있는 세포까지 볼 수 있는 꿈의 빛을 만드는 장치입니다.
이제 4세대 방사광이 대한민국의 눈이 되어 첨단 과학기술의 끝없는 가능성을 향해 도전하겠습니다. 4세대 방사광 가속기를 만드는 과정은 어려움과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4년 8개월 동안의 주요 장치의 대부분을 국산화하였으며 1.1km의 긴 장치를 지구의 둥근 표면에 머리카락 두께보다 더 정밀하게 맞추었습니다. 미국, 일본과 같은 수준의 시설을 세계 세 번째로 구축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의 노력과 헌신이 세계 최고 수준의 가속기 시설을 가능케 했습니다.
개발 과정 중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많은 분들의 도움을 통해서 KT EPM의 국산화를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4세대 방사광을 이용하면 나노세계의 모습과 움직임을 보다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단백질의 구조를 연구해서 생명의 신비와 질병의 원인을 밝혀 보다 건강한 삶으로 한 걸음 나아가겠습니다. 또한 화학 반응을 실시간으로 관찰하고 물질의 생성 과정을 탐구하여 신소재, 디스플레이, 연료전지와 같은 첨단 산업과 에너지 환경 분야의 혁신에 기여하겠습니다.
미지의 영역이었던 나노세계에서 나타나는 초고속 자연현상을 직접 관측할 수 있는 꿈이 실현되었습니다.
With FEL, we can understand chemical reactions in nature and determine protein structures in human, and also understand how electronic devices works.
열정과 도전으로 이루어낸 4세대 방사광 가속기. 꿈의 빛으로 대한민국의 첨단 미래 산업을 열겠습니다.